이 원앙대 기마고요. 제가 기마 이제 선수입니다. 첫 수로 진마 쪽에 조를 열고. 좋아요. 자, 상대가 이제 후수 이제 그 원앙마 차렸으니까 제가 그 기마 차림 갔어요, 선수. 자, 마진출. 아, 이거는 그 좌원왕 할까 이제 우원왕 할까 이제 물어보는 이제 한수입니다. 자, 기위상이라 이제 합니다. 이 상 진출. 자, 그 어떻게 그 두겠습니까? 이 물어보는 이제 한수인데. 아, 그 안 가르쳐 준다. 그 안 가르쳐 준다. 이 어떻게 그 둘지? 아, 선택 이제 안 했다. 어이, 재밌게 두시네. 저도 좀 이 재미를 이제 좀 위해서 이 장군 이제 안 치고요. 자, 여기 가서 한번 묶어 놓을게요. 자, 이러면 어떻게 둘까요? 일단은 그 장군 이거 한번 치고 싶지 않겠어요? 이 상대, 예? 그렇죠? 아, 이런 식으로. <laughs> 재밌는데, 이거. 아, 이 눈치 싸움이 참 치열했어요, 이 방금. 자, 이 자로 가면은 이 포가 이제 있으니까. 자, 우로 한번 가볼게요. 이 평범하게 이 두지 이제 않습니다. 이 상대도. 좋아요. 자, 열어서 이 상이 나가자. 자, 상이 이렇게 나가겠다. 그 상대도 지금 그 마가 이제 아니고 그 상으로 이렇게 좀 이 선택을 좀 할 것 같은데, 이거 봅시다, 어디.
그렇죠. 예상했습니다. 예. 어쩔 수 없이 한번 열고요. 아, 칩니다. 자, 지금 이 모아서 치면 이 장군 때문에 좀 안 좋아요. 다시 한번 이 상이 나오나? 아, 차로. 아, 이거 장군 때리겠다. 장군 친다, 그 얘기죠? 아, 지금 타임이 참 잘 나왔네. 좋아요. 자, 이 포로 이제 봤죠, 뭐. 아, 진짜 이 포로 이거 받기 이거 너무 이거 싫은데. <laughs> 아, 상으로 이제 계속. 자, 한 번 더 이거 때리겠습니다. 그런 얘기죠. 자, 좋아요. 이 사 한번 이거 닫고. 아, 지금? 예, 좋습니다. 자, 이런 자리 와서 차가 이제 안 오고, 이 특이하게? <laughs> 그렇다면 이거 한번 이 쫓고, 마가 이렇게 나가면 좀 이상하니까요. 아, 차가 이거 나가볼까? 자, 이 기세로 이거 나가면 어떨까요? 좋습니다. 이 모을까 이제 하다가, 차로 이제 선택할게요. 자, 이 자리 가서 이득을 좀 보자. 이 못 밉니다. 상이 있어서. 자, 이 모을 때 이 상이 이 변으로 가서 양득 이제 하겠다. 그런 전략입니다. 그렇죠? 자, 이 나가서 이 잘 이게 안 되는 순간, 자, 이 강요를 일단은 한번 시킬게요. 여기서 참 이게 수순이 참 중요한데, 차가 가나? 이 아무것도 이게 아닌가? 이 차가 가면은?
차가 간다. 아, 이 별거 이제 아닌가 보네. 응? 아, 예상 외수가 나왔는데. <laughs> 자, 쫓으면요 이렇게 빠지나요? 자, 차가 이 자리 가서 이제 공격하자 이런 거 한번 노렸는데, 자, 이러면 그 때리고 단순하게. 자, 이 잡아야죠. 그렇죠? 견마 정도. 자, 이 은근슬쩍 이 면포 자리 한번 노려보자. 자, 이 장군이라는 게 있고요. 아, 차로 이렇게 봤나? 그렇다면 그 지금 이 수순이 이게 이 맞지 않을까요? 자, 차를 이렇게 쫓고, 자, 이 자리 이제 오게 만들고 그 타이밍에 이 장군에 이 어찌 받을까? 자, 쫓고요. 그렇습니다. 이 장군을 먼저 이 생각이 나고, 아니면 이렇게 포가 이제 넘어서, 아, 이 마가 이렇게 나가서 이 차를 건다. 이 장군의 일단은 이게 일강 같아요. 이 포가 이제 하나 들어가고, 그 나중에 그 양차 거는 수가 이 성립이 되나요? 일단은 이렇게 장군이 이 기세로 이제 맞습니다. 이 기세가 이 장군이 이제 맞는 것 같고, 그래요. 그 한번 이 쫓고, 그 굳이 뭐 이 죽일 필요는 이제 없다. 자, 양차 이 거는 수가 좀 도사리고 있습니다. 자, 이 재밌게 그 차 하나 이 죽이고 진행을 좀 할게요. 자, 진짜 이 양차 이거 걸겠습니까? 이 물어보는 이제 한수입니다. 그렇습니다. 자, 때리고.
자, 잡아라. 자, 그 장군 치고 이 천궁 한번 해놓고, 자, 이거 어떻게 좀 둬볼까요? 예, 어서와요. 예, 반갑습니다. 일단은 그 차를 쫓는다. 아, 상이 지금 걸려있죠, 제가. 아, 상이 걸려있다. 자, 이 마가, 이 나가면 어떨까, 그러면.
10초 남았습니다.
시간이 없나요? 뭐 있어. 이거 강공이지. 자, 그래요. 이거 자꾸. 아, 자꾸 이거 갑시다, 그냥. 자, 상을 취하겠죠? 그렇죠. 그 장군까지 한번 치고. 자, 마가 나가서 그 장군 치나요? 외길이죠? 그거를, 아, 이러면 그 나이트가 한 방이지. 예, 잘 뒀습니다.
아주 뭐 그 재밌게 잘 뒀습니다. <laughs> 자, 이 궁금한 거 있었나요? 몇 수가 이제 궁금했다. 자, 없습니까, 여러분들? 자, 그 이번 영상 재밌게 봤으면은 이 좋아요 이제 한 번씩 부탁드릴게요.